로 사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원로원들 건물이 있는 그 앞에 광장이란 뜻에서 원로원 광장이라 불렸던 이곳은요, 소련 시절에 이런 제정 러시아 난이었었던 데카브리, 이 제카브리라고도 불리는 이 단어는요, 뜻이 십이월입니다. 십이월.
아, 맞아, 데카.
그래서 데카브리스트라고 해서 십이월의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들이 발로 어, 전제군주제, 바로 전제군주제에서 입헌군주제로서 바꾸어서 자신들의 손으로 직접 황제를 선출하고자 그런 반란을 준비했었던 난이 되겠습니다. 그 난은요, 바로 천팔백이십오 년 십이월 십사일이 되겠는데요. 그날이 어떤 날이냐, 바로 황제 니콜라이 일 세가 즉위를 했던, 즉위를 하던 날이 되겠습니다. 원래 니콜라이 일 세는 황제에 오를 수 없었던 세 번째 황, 왕자였습니다. 셋째 왕자였어요. 첫 콘스탄틴 파블로비치가 황제에 그대로 올랐어야 했는데, 이 콘스탄틴은 황제의 자리, 황태자의 자리를 거절을 하고요, 폴란드에 가서 황제가 없는 그 틈을 타서 나라를 뒤엎기 위해서 반란을 준비하게 되는데요.
폴란드의 일반
그게 데카브리스트의 난이라고 불리는 반란이 되겠습니다. 이 십이월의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데카브리스트 당원들은요, 천칠 누가 만들었냐, 어떤 사람의 명의에 의해서 만들었냐, 바로 예카테리나 일 세가 자신의 자신들의 교도들이나 다른 표트르 대제를 존경하고 표트르 대제를 따르는 그런 황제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만든 이 청동 기마상의 조각가는요, 당대 로코코 양식으로서 프랑스가 유럽의 그런 미술 양식의 한 거든 원래 유럽의 회화 하면은 떠오르는 장소가 이탈리아죠. 르네상스 때문에. 그리고 그 르네상스에서 영향을 받아서 폼페이 유적이 발견이 되면서 발전했던 게 폼페이 유적이라고 바로 그 옆, 그래서 끌고 오는 도중에 사백오십 손가락 생겼고 그 첫 번째 그 세웠는데, 원래 이 자리에요. 원래 이 자리에 굉장히 조각가로서 뛰어나게 알려져 있던 인물이 프랑스 출신의 조각가였던 에시앙 팔코네라고 불리는 조각가가 있어요. 팔코네. 견디기도록 설계가 되었던 거죠. 저 무거운 청동의 무게를 견디도록 말의 다리 두 개의 다리로 견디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앞 발을 두 개를 들고 이렇게 설계했던 것 자체가 굉장한 청동 기마상으로서 만들었다는 거죠. 근데 뭔가를 깔아 뭉개고 있죠. 아까 보셨지만 뱀입니다. 뱀이 상징하는 게 적입니다. 적. 즉 표트르 대제는 자신의 적을 짓밟고 있는 그런 형태로 동맹관계로 적의 러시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푸시킨은 표트르 대제에 대해서 일 절의 내용은 굉장히 찬양을 해요. 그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재정 바로 멘시코프라고 불리는 이 도시 초대 시장의 저택, 사람의 제공의 집이거든요. 그 집에서부터 이곳 광장까지 길 지키는 뚫려있는 다리가 원래 있어요. 다리. 이쪽에 다리가 하나 있었는데 이 다리가 없어지고 우리 먼저 거기 왼쪽 편에 있는 저 지역은요, 보리스 엘친의 국립전자도서관입니다. 엘친 전자도서관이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이렇게 여기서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헌법이죠. 상당히 뭐 대학 건물들이 상페테르부르크 국립대학교, 어, 상트페테르부르크 국립과학대학교, 그 다음에 여기는 박물관 이렇게 많은 곳이고, 일단 여기서 모여서 당원들도 여기에서 모여서 반란을 했었었고 그런 중앙 지역이 되겠습니다. 하니 많은 사람들의 반발을 가질 수가 있었죠. 그러니까 니콜라이가 그렇다면 나도 원치 않는 황제 자리에 오르지는 않겠다라고 선언을 해버립니다. 한 장씩 찍으시고요. 이따가 버스 타고 식당 가는 길에 또 한 장 찍으시면 되세요. 이 반대쪽. 네, 이렇게 여기서도 한 장 찍으시죠. 네.
아까 내가 찍고 싶었던 거야. 다 찍은 거 없었어.
니콜라이 일 세 황제입니다. 니콜라이 일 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데카브리스트의 그 반란이 일어났었던 날 황제를 선언하고 황제 자리에 올랐던 인물입니다. 그는 러시아에서 하나의 전쟁을 일으키는데 그 전쟁이 바로 크림반도 지역에서 일어난 전쟁, 크림전쟁, 크림전쟁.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백의의 천사 나이팅게일.
그러면서
이 안에 보급되는 식량의 수가 제한이 됐었기 때문에 성인 남녀가 하루에 보급을 받던 보급량이 바로 백이십오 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는 딱딱한 빵 한 조각이었어요. 아까 우리 식당에서 먹었던 그 빵 한 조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것도 말랑말랑한 막 구운 빵이 아니라 오랜 동안 보존, 보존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딱딱한 건빵 같은 빵이었다는 거죠. 백이십오 그램 딱 그렇게 받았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었겠습니까? 사백육십만 정도 되는 인구가 전쟁이 끝나고 나서 보니까 삼백만밖에 안 살아있었어요. 대부분 백만 이상의 사망자가 아사했어요. 아사 굶어 죽었어요. 그렇게 버텼었던 그런 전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방전에 먹고 살기 저기 왼 위쪽에서 오는 위쪽에서 경찰차 두 대, 저 차들만 오는, 저 차들만 오는 건가 아니면 날씨가 좋은 날 가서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기지개가 아주 멋있게.
거기 이제 분수들, 백사십사 개의 분수들이 숲속에 어우러져 있는데, 그 다음에 여객선들, 이런 배들이 지나갈 수 있도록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는 새벽 시간대에 통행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리가 열리는 다리들이 되겠습니다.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특히 우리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 다리가요, 궁전 앞 다리입니다. 그래서 궁전다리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이 도시에서 다리가 양쪽으로 딱 열렸을 때 가장 이쁜 다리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북측 설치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 그 알리파루사라고 하는 그 붉은 도 축제를 하기 위해서 이 광장, 딱 붉은 기둥이 보이죠? 이 등대인데 이거는 우리 마지막 날 와서 사진 찍을 거예요. 그냥 오늘은 눈으로만. 이게 작년에 와서 영상 한번 찍은 날이 있었어요. 그리고 저기 중간에 아까 담요로 궁전처럼 생긴 건물이 있어요. 지금 이것도 이렇게 광고를 설치해 놓고 이렇게 화면을 설치해 놨는데요. 이제 행사가 끝이 나면 다 걷어질 텐데 이 건물은 상품 거래를 하던 그런 상품 거래소가 되겠습니다.
It sound right, boy.
즉 길이 하나도 밀리지 않는 그 시간대에는요, 십 분, 십오 분이면 도착하는 거리입니다. 십 분.
It sound right, boy. Sound. Sound. It sound right, boy. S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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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sound right, boy. Sound. Sound.